안녕하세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39세 축구 스타. 최근 사우디 프로리그에서 알 나스르 소속으로 활약 중 경기 후 상대팀 응원단을 향한 음란한 제스처로 비난의 중심에 섰다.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알 나스르의 호날두는 25일 알 샤밥과의 경기에서 전반 21분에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터뜨리며 팀의 3대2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경기는 브라질 출신의 탈리스카가 종료 4분 전 결정적인 골을 넣으며 마무리됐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호날두는 왼손을 귀 뒤에 대고 계속해서 도발적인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골반 부위를 강조하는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이 행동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알샤밥 서포터즈를 겨냥한 것으로 그들이 리오넬 메시의 이름을 외치는 도중에 발생했습니다. 이 장면은 소셜미디어에서 확산되었으나 중계 카메라에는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사우디 축구협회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사우디의 여러 전문가들은 호날두에 대한 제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신문 아살크 알는 협회가 조사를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사우디의 저명한 작가이자 TV 진행자인 왈리드 알파라즈는 X구 트위터에서 징계위원회는 큰 시험에 직면했다. 아무리 유명한 선수라도 모든 행위에는 한계가 있으며 이것이 유럽 주요 리그의 방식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호날두는 과거에도 비슷한 상황에서 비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알나스르가 알힐랄에 0-2로 패한 후 더그아웃으로 걸어가며 불만을 표시한 바 있습니다. 이달 초 리야드 시즌컵 결승전에서도 알나스르가 알힐랄에 패한 후 관중석에서 던진 알힐랄 스카프를 보여주는 등의 행동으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2022년 말 자유계약 선수로 알나스르에 합류한 호날두는 이번 시즌 20경기에서 22골을 넣으며 사우디 리그 득점 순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호날두가 속한 알나스르는 현재 알힐랄의 승점 4점 차이로 리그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분석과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한국 축구의 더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보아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